로 낮아지면서 당일 관세가 역전된 상황입니다. 앞서 윤 의장은 우리도 최대한 빨리 십오 퍼센트가 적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면서도 일희일비하지 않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인천공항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번에 유에스티알 만난 걸로 아는데 협상이 좀 연계나 그런 게 있었나요? 합의 도출이 좀 있었나요?
아, 요번에는 저 그 유에스알 대표 그리고 또 의회 주요 인사들 이렇게 만나서 그 전반적인 협상 아, 그 상황과 그리고 이제 우리 부- 비자 문제 이슈 해결을 위해서 어, 그, 어, 그 협의를 하고 왔습니다.
미국 측에서는 비자 문제 관련해서 뭐 어떤 또 발언이 있었나요?
아, 뭐 글쎄요, 하여튼 뭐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 저희가 뭐 구체적인 내용을 드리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아, 미국 측도 어, 이 문제의 심각성을 잘 이해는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금 자동차가 지금 당장 급증됐는데 예, 이 자동차 문제만 따로 논의를
네. 근데 그 부분은 뭐 저희도 심각성을 어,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고 최대한 빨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통화스와프
아, 뭐 하여튼 저희는 요번에 그 하여튼 일본과 한국은 다르다는 부분, 그 부분을 좀 어, 그 최대한 저희가 설명하고 어, 그리고 왔습니다. 뭐 구체적인 내용은 뭐 조금 이제 기다려 주시면.
그 미국이 아직도 일본 문제에서 조금 유리한다라는 것도
하여튼 저희는 뭐 하여튼 일본과 한국은 다르다. 아, 그런 부분을 어, 여러 가지 아, 좀 객관적인 자료와 아, 그런 어, 분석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제시하고 그리고 최대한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가
아, 뭐 하여튼 구체적인 그 협상 진행 내용은 저희가 어, 말씀드리기가 쉽지 않으면 좀 양해를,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직접 투자 비율과 관련해 가지고 일본이라든지 제시하는 투자 간단한
어, 조심하십시오. 아, 구체적인 내용은 좀 저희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다라고
지금 저 진행 중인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어, 저희는 최선을
그런데 지금까지 미국이 제시한 요구 조건을 종합해 보시면 십오 퍼센트
어, 조심하십시오.
음, 음,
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를 적용받는다 해도 불리할 정도로 유리하다고 평가하시나요?
글쎄요. 하여튼 그런 부분은 제가 답변드리기가
음, 안경이 어디 갔어?
아, 이렇게 일찍 나오셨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뭐 그, 이제 국익에 에, 직결되는 이슈다 보니까 아, 지금 이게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는 게 이제 국익에 조금 어, 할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고, 하여튼 저희는 고객을 최우선에 두고 어, 그렇게 뭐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방미 일정을 가신 성과를 짧게 말씀해 주시자면.
그러니까 전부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유에스티알, 유에스티알 대표랑 십구 일에도
이른 아침
어, 상대로 outreach 하면서 전반적인 진행
지금 시각 다섯 시 사, 다섯 시 오십육 분,
특히 우리 비자 이슈 문제 그 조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다섯 시 오십육 분. 어저께 저녁에 우리 에즈카 아이피 접속하신 접속 횟수 보니까
통상교섭본부장의 귀국 장면 보셨습니다.
에즈카
무역협의, 후속 협의가 반항을 거듭하면서
개설한 지 최초로 하루 인입수 오천 명이 넘, 넘는 것을 확인하였다. 오천, 오천구 명, 오천아홉 곳에서 접속한 것을 확인하고 잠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오천이백삼십사 명, 그 사이에도 이백 몇, 몇 명이 늦은 심야에도 접속을 하였다.
심각성을 잘 대해서는
그 어저께 최종 접속수는 오천이백삼십사 명.
네, 통화스와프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요.
그 통산 시스템 개편 좀 포함하면은
하지 않아 하는 것으로 지금 상황이 있는데요.
현재
어, 통화스와프는 일본과 한국의 다르다면서 일반적인 분석을 제시한
한 십구만 정도, 오늘부로 이십만 명이 순수 에즈카 아이피 접속을 하였다. 대단한 일이다.
언급이 있었습니다.
최, 최소 들어왔을 때 한 명, 한 곳에서 아이피 접속한 적이 있지만은 지금은 눈만 뜨면 새벽에도 백 곳을, 백 곳이 접속을 한다.
있다면서 최선을 더 자세한 소식은
저렴한 보험료를 들고 싶은 이, 이 불경기에 자동차 보험은 어, 안 들 수가 없으니까 저렴한 보험료를 들고 싶어서 에즈카에 접-, 수많은 사람들이 접속을 하는 것 같다.
빠져나갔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카드 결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씨브이씨까지
시스템 개편 전 포함하면은
됐다는 점입니다.
해킹은 지난달 십이일 시작됐는데 회사 측은
십구만 곳에서 아이피 접속을 하는데 오늘이나 내일부로 이십만이 돌파가 될 것이 유력시 되어 있다.
지난달 십구 일간 유환호 기자입니다.
올해 안에는 에즈카 접속수 한 삼십만, 뇌출혈 극복기 조회수 현재 한 십오만 가까이 되는데 이십만, 합해서 한 오십만 돌파를 하게 될 것 같다. 정말 놀라운 발, 발전이다. 내가 히-, 계획하고 기획했던 건 에즈카 아이피 접속수 일일 만 곳, 만 곳에서 아이피 접속이 나의, 나의 목표치였고, 우리 어느 산악인의 뇌출혈 극복기 구독자 수가 한 올해 안에 최소한 천 명 돌파를 기본으로 하는데 어느 거 하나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일희일비 없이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다. 이른 아침부터 감사함을 전달하고 싶다. Azcar Ip 접속. 저렴한 자동차 보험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접속하신 분들이 현재 현재 Azcar Ip 접속 십구만, 이번 주 안에 이십만 돌파가 확실시 되고 있고, 어느 산악인의 뇌출혈 극복기 조회수는 십오만인데 이달 안에 이십만이 돌파가 확실시 된다. 총합계 사십만, 올해 안에 오십만, 내년에는 백만, 천만을 향해서 달리고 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한 일이다. 오늘의 아침의 시작은 늘 루틴과 마찬가지로 Azcar Ip 접속수와 그 Ip 접속수와 어느 산악인의 뇌출혈 극복기 그 조회수를 확인하는 거로 아침을 시작한다.
개인정보 유출 고객 전원에게 연말까지 무이자 십 개월 할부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와이티엔 호관원입니다. 케이티 소액결제 피해자가 삼백육십이 명, 피해액
어느 산악인의 뇌출혈 극복기는
유출된 더 늘어나서 복제폰 가능성이 커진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조회수 십사만 오천, <laughs> 구독자 수 육십칠 명이다. 하지만은 향후 구독자 수 천 명, 조회수 백만을 향해서 달리고 있다.
이승은 기자입니다. 추가 피해가 확인됐습니다. 피해 고객 수가 일주일 전.